여러분들 129페이지에 보시면은 습관은 반복이다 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, 이거를 이제 학문적으로 이야기하면 자동화입니다. 조금 이따 나오는 이 습관을 잘 다듬어 놔야지 여러분들 임용시험 준비가 훨씬 수월해집니다. 일어나서 공부하고 점심 먹고 또 공부하고 이런 어떤 공부의 학습 패턴을 쫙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이 거기에 집중해 나가시면 좀 사실 공부를 하다 보면은 막히는 부분도 있고 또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도 있고 또 금방 외운 것을 우리가 금방 까먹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하지만 습관화, 자동화를 우리가 만들어 놓고 끊임없이 우리가 반복을 해 나가면 이러한 고비를 넘어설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학습 계획표를 만들어 봐라. 그리고 이 관리형 이 뭐 독서실이나 우리 G스쿨의 캠스터디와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등록을 하셔가지고 자신의 공부를 끊임없이 습관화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우리가 이 반복을 해 나가면 그게 습관화가 되고 그게 우리가 이제 어떤 공부의 밑거름이 된다는 겁니다. 이거는 아리스토텔레스도 강조한 거죠. 자신의 본능 중에서 착한 본능을 습관화시켜라. 그래야만이 학문을 연구하고 학문에 접근하는 이성적 능력에 도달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습관화, 자동화, 이게 공부에 아주 중요한 밑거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